네, 이 시간 보험 정보로 여러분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신 분 계시죠? 파머스 보험의 뉴저지 리치필드 지점 김상균 프로듀서 자리에 모셨습니다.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가 생명보험에 대해서 뭐 이제 여러분도 많이 이제 가입하신 분 계실 거예요.
네.
지난 시간에 가입을 했지만 조금 더 하나를 더 들고 싶다. 아니면 현재 게 이제 거의 다 끝나가니까 좀 이제 빨리 끝내서 다른 걸 새롭게 가입하든지, 아니면 지금 현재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좀 이걸 다른 곳으로 좀 유익하게 새롭게 좀 바꾸고 싶다 등등 상황에 따라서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이제 그 어떤 생명보험에서 목적에 맞는 그런 것 말고 좀 미래 지향적이고 재정 계획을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생명보험에 대해서 좀 추천을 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러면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요즘 많이 인기가 있는 상품이에요.
네, 네, 네.
Index Universal Life라는 상품인데요.
아, 예, 예.
이 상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Universal Life가 그 전에는 이제 variable이 있고 그 다음에 Fixed Universal Life가 있었는데요.
아, 예.
두 개의 그 장단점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Variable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마켓 상황이 좋으면 굉장히 cash value가 불어나는 속도가 빠릅니다.
네. 아, 네.
하지만 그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같은 건이 생기면 cash value가 반토막 이하로 내려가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굉장히 위험도도 높지만 반대로 수익성도 굉장히 높을 수 있는 게 variable universal life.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예, 예.
반대로 이제 고정 이자율을 지급해주는 universal life 같은 경우에는요,
네. 네.
굉장히 이자율이 낮은 대신에 항상 그 기본적으로 뭐 3%, 4% 이렇게는 보장을 해주는데요.
네네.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안정적이긴 하지만 cash value가 쌓이는 데는 굉장히 속도가 더딥니다.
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그 장단점을 적절하게 결합한 상품이 이제 Index Universal Life라는 상품인데요. Index Universal Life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cash value가 선정이 되면 cash value가 마켓 상황에 따라서 밑으로 떨어지진 않습니다.
네. 네네.
네, 최소한의 이제 그 내가 갖고 있는 cash value에 대한 그 값어치는 보장을 하고요.
예. 예.
이제 마켓 상황이 좋아졌을 때는 물론 우리가 캡이라는 거에 구애를 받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대체적으로 12%, 13%까지 네, 그 upside potential을 보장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떤 그 내가 cash value를 잃어버릴 수 없다라는 그런 안전성과 그리고 성장 가능이 고정, 그러니까 fixed universal life보다는 월등히 높다라는 그 장점 때문에 요즘 많은 에이전트 분들이 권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네. 조금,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그 인덱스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운 좋으면, 그리고 이제 또 아무래도 그 전문가들이 앞으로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제 그런 가늠도 해보겠습니다만은 요즘 세계 경제가 하도 뒤숭숭하고 뭐 변수가 많다 보니까 사실은 경제 전문가들도 참 좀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안정성을 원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아까 fixed에 대해서는 좀 나이가 젊은 분들은 이걸 들어도 안정적으로 길게 좀 이렇게 뽑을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다 생각 드는데, 어떻게 그 연령별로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어떤 게 좀 유리할 수 있을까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의 위험이 있더라도 수익성이 높은 걸 좀 권해드리고요.
네. 아, 예. 아, 그래요?
네, 이제 은퇴가 가까우신 분들은 사실은 수익성도 수익성이지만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예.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또 뭐 중간에 있으신 분들은 적절하게 그런 조합을 하셔야 되겠지만, 근데 뭐 사람의 개인적인 또 위험 성향도에 따라서 그거는 선택이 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네.
이제 우리가 variable
네.
universal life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2, 3년마다 내가 가입하고 있는 펀드에 대해서 리뷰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네. 아, 네.
그거를 에이전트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가입하신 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산업이라는 게 좋은 산업이 주기적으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떤 한 펀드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일단은 그게 펀드 자체가 성격이 outdate 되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보셔갖고 펀드를 생명보험 내에서 옮겨주셔야 되고요.
네. 음, 네. 예.
Index universal life 같은 경우에는 이게 variable life에 비해서 좀 장점이면 장점인데 그렇게 자주 리뷰하거나 옮기실 필요는 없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마켓이 정해져 있는데요.
음,
보통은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게 S&P 500 지수 많이 이용을 하고요.
네.
거기에 그 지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같이 수익을 얻고 떨어지면 그냥 제로로 해서 있는 cash value는 유지를 해주고요.
네.
지금 이 두 가지를 이제 보완해서 이제 universal 그 life insurance라는 게 이제 요즘 이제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이건 그럼 어떤 식으로 산술적으로 이렇게 계산이 돼서 이렇게 나오나요?
이 상품의 그 구조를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좀 시간이 짧고요.
네. <laughs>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경제 상황이 안 좋아도
네.
그 뭐 cash value를 보존을 시켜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파생 금융 상품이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파생 금융 상품을 이용해서 그 위험도를 거의 삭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예.
예.
네. 다른 지금 여기에서 마이너스가 된다면 다른 데서 이렇게 파생 상품에서 좀 보완시키고 해서 어쨌든 최대한 본전은 <laughs> 뽑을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게 이제 universal life인데요.
네.
혹시 이제 그렇다면 은퇴 자금을 원하시는 50대라든지 제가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아, 내가 좀 이제 앞으로 은퇴를 10년 더 미뤄서 좀 하고 싶은데 이런 계획을 새롭게 또 짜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러신 분이 universal life를 들어도 괜찮은 건가요? 이런 분이 하게 될 때는 어떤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건지요.
우선은 10년이라고 따진다 그러시면 생명보험을 이용을 해서 은퇴자금을 마련하시기에는 좀 기간적으로 좀 짧고요.
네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런 경우에는 생명보험이 아니라 차라리 연금 쪽을 권해드리고요.
네. 아, 예. 네네.
생명보험을 통해서 은퇴자금을 마련하시는 케이스는 일단은 뭐 우리가 빨리 조기 사망했을 경우에 위험도도 충족을 하면서 은퇴자금까지 마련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런데 은퇴자금이 보다 큰 목적인 가운데서 10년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보험회사들이 surrender charge라는 게 있기 때문에 미리 그러니까 10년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가입을 하신다 그러시면 그렇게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네. 그럼 적어도 at least 한 어느 기간을 정도 잡으면 좋은가? 20년 못해도?
네, 최소한 20년이라는 기간을 잡으셔야 은퇴 자금을 형성을 하는데 예, 많이 유리할 수 있으십니다.
네, 그렇군요. 40, 그래서 40대 때, 이제 보통 우리가 은퇴라는 게 60에서 이제 70 이제 이 무렵인데, 하는 게 가장 좀 바람직할 수도 있겠고요.
네.
50대 초라도 내가 70대 초에 은퇴를 하겠다. 이제 뭐 자영업을 하신 분들은 그런 경우에는 생각할 수 있으니까 꼭 나이에 좀 생각하지 마시고 기간을 최소한 20년 정도를 놓고 은퇴 자금을 좀 생각해야겠다.
네.
그러면 가능하겠다는 이야기네요.
네. 그렇게 좀 가능하시고요. 근데 뭐
네.
개인적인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는요, 이제 50대가 넘어가시면 생명보험이라는 것보다는 IRA를 이용한 연금 상품이 조금 더 적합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네. 네. 다음에 그 이제 왜 요즘 보면 이 하도 늘어나니까 수명이 내가 앞으로 은퇴하고도 이게 수십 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하는 그런 걱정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연세 드신 분들께서.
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음 시간에 좀 우리 은퇴 자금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어쨌든 생명보험 우리가 재정적으로 좀 도움을 받으시려고 하신 분은 최소한 20년의 그 기간을 좀 놓고 여러분께서 미리 준비하시고, 그리고 생명보험 절대 나이 들어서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젊을수록 여러분에게 훨씬 유리하니까 그렇게 해서 혹이라도 올 수 있는 불의의 사고라고 하더라도 커버가 되니까 말이죠.
네.
일거양득이 될 수 있으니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